오늘 훈련은 참가를 할 예정이고요. 뭐, 뭐 제가 뭐 점쟁이가 된 것도 아니고 뭐. 아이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네, 뭐 일단은 구월에 어, 원정 경기를 하면서 또 선수들한테 또 좋은 경험을, 선수들이 좋은 경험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디까지나 저희가 기대하던 또 첫 승을 거두고 다시 한국에 돌아와서 마음이 조금은 가벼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이제 시월 달에는 진짜 감독님이 조금 전에 얘기하셨던 것처럼 이제 월드컵 예선을 하기 전에 마지막 어떻게 보면은 맞춰볼 수 있는 시간인데, 이 시간 두 경기 동안 저희가 좋은 경기, 분명히 어려운 상대들인 거는 뭐 축구에서 강팀은 없고 또 항상 축구에서는 모든 것들이 일어날 수 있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두 경기 동안 저희가 잘 집중해서, 어, 또 좋은 경기력으로 축구 팬분들한테 저희가 계속해서 연승을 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또 많은 팬분들의 응원이 항상 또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번에 또 한국에서 오랜만에 경기하는 것만큼 또 선수들이 좋은 모습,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저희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지금 계속해서 뭐 회복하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이게 경기보다 어떻게 보면 이게 좀 더 얘기가 많이 돼가는 것 같아서 조금 걱정이 분명히 되실 것 같은데, 네, 오늘 훈련은 참가를 할 예정이고요. 뭐 훈련을 하면서 또 컨디션을 보고 또 어떤 저희가 몸 상태인지 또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어서 지금은 뭐 제가 도착했을 때보다 훨씬 더 좋은 상태고 또 오늘 훈련을 하면서 또 제 컨디션을 체크할 예정입니다. 어, 얻어야 될 거는 항상 많죠. 뭐 결과도 얻어야 되고 저희 내용 과정 뭐 다, 어, 얻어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찌 됐건 저희가 지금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일월 달에 아시안컵이 어떻게 보면 가장, 어, 일월 달에 아시안컵이 제일 중요한 결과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번에 다가오는 경기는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계속해서 연승을 이어나갈 수 있는 것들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게 또 좋은 분위기 속으로 아시안컵을 가느냐 또 그러지 못하느냐는 또 큰 차이를, 어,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어린 팀이고 또 분위기를 많이 좌우지우지하는 것 같은데, 이런 분위기를 저희가 잘, 이제 이런 분위기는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가 분명히 경, 경기를 통해서 결과를 통해서 얻어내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번 두 경기 동안 어떻게 보면은 기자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저희가 얻어내야 될 것들은 분명히 결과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좋은 분위기를 이어서 십일월 월드컵 예선 또 아시안컵을 또 좋은 분위기 속으로 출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득점왕 할 때도 뭐 사실 그런 감은 없었거든요.
So you always have the feeling what do you feel the same as when you score for the
<laughs> 그래서 그냥 그걸 얻어내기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했고 또 팀원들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진짜 말도 안 되는 상을 수상한 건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개인적인 욕심은 정말 하나도 없고 어떻게 하면 제가 선수로서 팀한테 더 어떤 도움을 더 많이 줄 수 있을지, 뭐 사실 그런 도움을 제가 선, 팀한테 필요한 것으로 했을 때 제가 얻어낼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감 뭐 이런 것도 뭐, 어, 기분, 어떻게 보면 기분이 감이 되는 건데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중요, 중요하기도 하겠지만 어떻게 보면 그걸 얻어내기 위한 노력들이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어, 뭐 올 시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은 작년 시즌에 못 보여드린 거를 더 보여줘야 된다라는 또 생각, 또 어떻게 보면 이런 마음가짐이 시즌 초반부터 강했기 때문에 어, 매 순간 우리 저희 축구 팬분들 즐겁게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뭐 특정 선수만 이렇게 뭐 얘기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참, 어, 어, 우영이한테도 뭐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뭐냐면 아시안 게임은 이제 전부 다 같이 뭐 정말 노력해서 얻어낸 결과이기 때문에 뭐 거기 있던 뭐 강인이, 영우 뭐 이렇게 지금 대표팀에 소집한 친구들, 뭐 우영이 뭐 이런 모든 선수들이 다 노력해서 얻어낸 결과고, 또 우영이가 하는 플레이에 있어서 정말 그 팀한테 정말 도움을 많이 줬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정말 너무나도 잘했고 너무나도 축하하고 싶고, 또 그게 결국에는 다가 아니잖아요. 지금 아시안 게임만 치르기 위해서 저희가 축구 선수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좋은 환경 속에서 축구를 할 수 있는 건 사실이지만 뭐 이런 부분들을 우영이가 잘 생각해서, 어, 더 좋은 선수로 발전하는데 잘, 어, 생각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뭐 사실 이런 토너먼트 하나를 치르고 나면 사실 되게 들뜨기 마련인데, 어, 뭐 우영이는 그런 선수도 아니고 또 사람 성향으로 봤을 때 되게 캄한 선수이기 때문에 또 침착하게 우영이가 더 성장하는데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는 토너먼트라고 생각을 하고, 뭐 그 토너먼트에서 분명히 맹활약을 한 거는 뭐 저희 대한민국 축구 팬분들이 다 봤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런 좋은 플레이를 보였던 것만큼 이제는 대표팀에서도 우영이가, 어, 좀 더 좋은 모습 또 훌륭한 선수로 성장할 수 있었으면 팀에 되게 도움이 될 것 같고, 뭐 우영이가 여덟 골 넣었는데 저희, 저희 때는 의조가 아홉 골 넣어서 예, <laughs> 좀 비교하기가 좀 힘드네요. 저희 집 의조가 너무 잘했어가지고. <laughs> 아니, 그건 진짜 운이었고, 그냥 어떻게 보면 이제 선수들끼리 장난 되게 많이 치잖아요. 근데 그날은 정말 경기장 가는데 버스 타서 이제, 이제 미키 선수를 이제 앞에서 이제 한 테이블에서 이제 저희 이렇게 세 명이 같이 앉는데, 이제 이렇게 앞에 건너편 이렇게 건너서 앉는데 이제 근데 얘가 갑자기 골을 넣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뭐 골 넣을 것 같은데라고 얘기하니까 그냥 웃고 넘기더라고요. 대답도 안 하고. 그래서 뭐 그랬는데 뭐 이번에는 뭐 그냥 뭐, 뭐 제가 뭐 점쟁이가 된 것도 아니고 뭐 그냥 느낌을 얘기했었던 것뿐이고 뭐 아직까지는 오는 감은 없지만 뭐 저희 선수들이 잘 준비한 것만큼 경기 결과 그냥 준비한 것만큼 저희한테 잘 보상을 잘 받았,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튀니지전 공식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When was the second?